삼월 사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받았던 강단 말씀 야곱과 이스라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모든 사람에게 숨은 상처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감사로 바뀌어지지 않는 이상 어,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상태는 가장 비참하고 상처받았던 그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제대로 실체를 파악을 하지 못하면 어, 젖먹이 신앙, 어린아이 신앙, 그 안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결국은 응답의 그릇도 깨져버리고 응답이 담을 수 있는 그릇이 계속 커지지 않으니까 어, 자꾸만 응답이 없는 삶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체부터 깨달아야 됩니다. 어, 미안하지만 속은 겁니다. 상처 때문에 나는 아프고 힘들지만 미안하지만 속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되어 왔다가 내 인생 속에 자리 잡은 겁니다. 그게 내 사건이고 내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이 옛날 고대 시절, 고대 시절 얘기가 아니고 지금 내게 일어나고 있고 나를 괴롭히고 있는 내 사건이고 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게 붙잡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거기서 진정한 감사가 나옵니다. 아, 그래. 내가 숨은 상처 있으니까 이거 감사해야지. 그거는 버티는 거잖아요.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억지로 하는 거, 버티는 거는 얼마 가지 않습니다. 진짜로 내 속에 아, 내가 속았구나. 이게 창세기 삼 장 문제구나. 이 해결하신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그리스도가 붙잡혀지면 감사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진짜 치유가 된 겁니다. 내가 억지로 이거를 해방받아야지. 어, 여기서 뭔가 이렇게 답을 찾아야지. 그거는 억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붙잡혀져야 됩니다. 오늘 야곱과 에서를 숨은 상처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해결하는 응답으로 하나님은 이끄셨습니다. 야곱이 숨은 상처가 있으니까 왜 나는 머리도 똑똑하고 형보다 더 바른 생활하는 것 같고 이 축복을 잘 이어갈 그런 언약의 후대 같은데 왜 형은 장자라서 모든 축복을 다 차지하고 나는 왜 그러지 못하지? 그래서 자기가 술수를 써서 분명히 하나님이 뱃속에 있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언약을 하셨는데 이게 성취될 기미가 안 보이니까 불신자처럼 머리 써가지고 장자권을 뺐습니다. 그러다가 큰 문제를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형한테 쫓기게 되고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겨우 죽음의 위기 앞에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려가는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뿐이었습니다. 어, 라반의 집에 가서도 그냥 연애하고 가족 이루고 재산 늘리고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그뿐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원래 야곱을 세계복음할 사람으로 부르셨는데 그게 안 되니까 늘 갈등, 문제, 집안에서 늘 다툼, 싸움, 그리고 그 장인이지만 외삼촌의 견제, 그리고 늘 뭔가 이렇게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리움, 이런 속에서 살았습니다. 자기께 정말 자기께 안 되는 그런 응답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세계복음의 확신까지 가는 단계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요셉의 꿈을 마음에 담았죠. 근데 그게 요셉이 죽음으로 인해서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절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요셉이 총리가 돼서 바로왕 앞에 섰을 때 바로왕 앞에 인사를 한 게 아니고 바로 축복하고 안수를 먼저 합니다. 바로왕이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그런데 바로왕에게 음, 축복하면서 자기는 음, 세계복음화할 그런 지도자로, 그런 축복받은 사람으로 부름받았다. 그걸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걸 확신하는 단계까지 하나님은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얍복강에서 또 죽음의 위기를 만납니다. 형을 만나러 갔는데 형과 함께 했던 사백 명 정도의 사람들이 자기를 맞으러 온다고 그러잖아요. 분명히 자기를 죽이러 온 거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의 군대를 만나고 실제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응답을 확인합니다. 그냥 갈 수는 없었습니다. 머리를 써서 에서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은 세웠습니다. 예물을 준비하고 때를 나누고 자기는 제일 뒤에 가고, 그래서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릴 수 있는 전략을 썼습니다만은 그걸로 불가능했습니다. 뭔가가 풀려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본적으로 뭔가 이렇게 꺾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거를 누그러뜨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그 응답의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가장 큰 축복이 요셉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 야곱의 열두 아들이 바로 이스라엘을 구성하는 열두 지파가 됐고, 그게 나중에 열두 사도와 칠십 인으로 세계복음화하는 시스템이 됐습니다. 이스라엘 그 자체를 세계복음화의 시스템으로 하나님은 주신 겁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모자란 사람도 있었고 실수한 사람도 있었고 범죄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다 하나도 버리지 않고 축복하셔서 세계복음화의 시스템으로 쓰셨습니다. 나도 지금 별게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은 원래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나 별로 잘못한 거 없는데요. 나는 지금 축복을 못 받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에 축복 주셔서 분명히 세계복음화에 사용하시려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확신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속에서 삼 응답을 찾아가는 기도 시작돼야겠습니다. 숨은 상처를 실제로 어떻게 감사로 바꾸고 그리스도의 체질이 되겠습니까? 이거는 삼 응답을 계속 이십사 속에서 찾는 길이 필요합니다. 먼저 결단부터 필요합니다. 진짜 하겠다고 해야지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붙들고 시작해야 됩니다. 중직자는 내가 이 교회에 꼭 필요한 거 이거 해야 되겠다. 우리 렘넌트는 영적 서밋이 먼저 되어서 그 힘으로 공부해야 되겠다. 우리 청년들은 내가 삼뜰 금토일 시대에 말씀, 기도, 전도, 운동 일으켜서 교회를 변화시켜 살려야 되겠다. 그 응답을 붙잡고 인도받아야 됩니다. 삼 집중 속에 하나님은 일곱 망대를 세우실 겁니다. 삼 응답을 우리가 계속 찾아가면 일곱 여정을 갈 수 있습니다. 막히지 않으니까요. 삼 세팅이 되어지고 일곱 이정표를 볼 수 있습니다. 문제, 갈등, 위기는 항상 찾아옵니다. 그러나 거기에 답과 갱신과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찾으라는 겁니다. 만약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내 수준으로 삽니다. 그럼 불신자하고 다를 바 없잖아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거 그 행위로 만족하고 은혜 때 은혜 받은 거 그걸로 그냥 만족하면서 삽니다. 종교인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을 넘어설 수 없어요. 그 수준에 계속 머무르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내 문제, 내 상황, 내 환경은 변화시키지 못하고 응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계복음화 하도록 부르셨기 때문에 항상 있는 문제, 갈등, 위기 앞에서 이십사 속에 기도하면서 답 갱신 기회를 찾아가야 됩니다. 숨은 상처에 속지 마시고 그리스도 붙잡고 그거를 실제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로 이끄신다는 거, 그거 붙잡고 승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숨은 상처에 속지 않고 그리스도 붙잡고 감사 회복해 이 숨은 상처를 해결하는 참된 응답 받도록 인도하옵소서. 삼 응답으로 이십사 속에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세계복음화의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